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보시다시피 F바디의 오 시리즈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은 일전에 준비했었던 디젤 차량들이 아니라 가솔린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내용이 정말 좋은데요. 법인 대표님께서 일 인 신조로 운행하던 차량이고 정비 내역까지 완벽합니다. 삼백만 원 상당의 엔진 정비가 되어 있고 크랭크 리드나와 오일팬 작업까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정비 내역서까지 모두 다 보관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외관 색상은 호불호가 없는 흰색 색상을 가지고 있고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까지 입혀져 있기 때문에 색상 조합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희소성 있는 차량입니다. 모델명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BMW 오이팔아이 xDrive 럭셔리 라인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xDrive 차량이기 때문에 상시 사용 가능한 모델로서 여름철이나 겨울철 미끄러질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럭셔리 라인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압축 도어와 실내에는 일 열 통풍 시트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인데요. 연식 같은 경우에는 십육 년 삼월 등록에 키로수는 십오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지도 같이 한번 바로 띄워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험 처리까지 원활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용 좋은 차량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면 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정말 실제로 오셔서 시운전해 보시면 차량 정말 깔끔하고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걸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이어서 전면부부터 바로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백화 현상 발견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데이라이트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는데요. BMW 하면 이 엔진라이트 광량이 죽는 게 고질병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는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인 kidney grille이 탑재가 되어 있고 크롬 부분에 물때나 기스 자국 보여지지 않는 깔끔한 광상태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와 라이트 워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전체적으로 스톤 칩이나 큰 기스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측면부로 넘어가시기 전에 바로 휠타이어 사진 먼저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십팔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 모두 칠십, 팔십 퍼센트 남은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고가의 브랜드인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위쪽도 같이 한번 사진 띄워드릴 건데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루프에 선루프와 샤크 안테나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가 탑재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사이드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어서 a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의 컴포트 액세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압축 도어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전좌석 모두 부드럽게 정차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었고요.
측면부도 조금 밋밋할 수 있는 부분들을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해주면서 조금 더 세련된 느낌까지 받고 있었고, 크롬 부분에 물때나 기스 자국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기스 발견되지 않았으니까 바로 후면부의 테일 램프로 넘어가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세 줄의 엘이디 테일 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저희가 주간주행 등을 작동시켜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후면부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아래쪽으로는 듀얼 머플러 팁이 탑재가 되어 있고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곳곳에 크롬으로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조금은 밋밋함을 잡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또한 깔끔한 광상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 공간성도 한번 보여드리면 캐리어 세네 개는 무난하게 실을 만한 공간성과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사용하셨기 때문에 내장재 또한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 공간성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아래쪽에는 또 한 번의 약소한 수납 공간과 보조 배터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차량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 아니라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마지막 내연기관으로 조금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가 입혀져 있으니까요. 실내 영상 보시고 실내로 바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깨끗한 베이지 시트가 입혀져 있는데요. 시트 관리 상태 또한 매우 훌륭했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 트렁크 개폐 버튼은 앞에 위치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볼 건데 시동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스탑 기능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시동 걸었는데요. 가솔린 차량인 만큼 정숙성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드리지 않겠고요. 이어서 바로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 실주행거리는 십오만 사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알피엠 떨림 현상 보이지 않고 있었고 경고등은 주유 경고등 외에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이렇게 오토 라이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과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가죽 까짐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즈프리와 크루즈 컨트롤 보여주고 있었고요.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전동 핸들 탑재가 되어 있는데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그 앞쪽으로는 핸들 열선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BMW 같은 경우에는 차량 자가진단이 가능한 차량인데 차량 정보에 들어가셔서 차량 상태, 체크 컨트롤 들어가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주유경고등 외에 아무 이상 없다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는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까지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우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그 셔터를 이렇게 한번 누르게 되면 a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하시고, 그리고 조그 셔터를 내려서 트레일러 연결장치 줌을 하게 되면 트레일러 연결하실 때도 조금 더 유용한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에어 벤트 보여주고 있었고, 에어 벤트 아래쪽으로는 씨디 플레이어와 오디오 조작 버튼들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일 열에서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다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 홀더와 시거잭 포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비엠더블유의 그립감 훌륭한 전자식 기어봉과 기어봉 좌측편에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 경사로 저속주행장치, 모니터링 view, 주차감지 센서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기어봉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까지 사용 가능하시고, 기어봉 우측편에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armrest는 양문형 armrest로 탑재가 되어 있고 휴대폰 거치대와 약소한 수납 공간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수채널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일 열 특이사항 없었으니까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는 일 열보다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 많이 좁다고들 걱정하실 텐데 정말 적당한 사이즈의 legroom과 헤드룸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 차량 보시는 것 같이 뒷자리에도 이렇게 수동식으로 선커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프라이빗한 드라이빙까지 즐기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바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이 열 독립공조 시스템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뒷좌석 모두 두 개의 열선 시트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non-slip 패드와 시거잭 포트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약소한 수납 공간, 그리고 두 개의 컵 홀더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잠깐 B pillar 쪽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B pillar 쪽에도 이렇게 에어 벤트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총 포전 에어 벤트로 조금 더 빠른 쿨링감과 히팅감까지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옵션 좋고 가성비 좋고 색상 조합까지 좋은 오이팔 아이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오이팔 아이 xDrive 럭셔리 라인 플러스 등급의 차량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가격 대비 너무 좋고 옵션까지도 훌륭한 차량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외관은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 바디에 실내에는 희귀한 베이지 시트까지 입혀져 있기 때문에 색상 조합까지 너무 훌륭했었는데요. 그래서 이 차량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